선천성 거대세포 바이러스 감염으로 뇌손상과 청각장애를 갖게 된 진호. 소리 없는 세상에 갇혀버린 진호는 현재 인공와우 이식 수술 후 반짝반짝 빛나는 인공와우를 부착하고 생활합니다.
저체중아로 태어났어요. 그래갖고 인큐에 2달 있었다 태어났는데 거대세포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뇌도 살짝 스쳤고 바이러스가 그래서 이제 청력을.
소리가 전달될 때 나오는 불빛 때문에 반짝반짝 빛나는 귀를 갖게 된 진호는 청각장애가 심한 탓에 예후가 좋진 않습니다. 언어치료와 일상의 모든 소리를 분별하기 위해 진호에게 가장 필요한 건 FM 송수신기. 하루빨리 FM 송수신기를 통해 마음을 표현하는 진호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게 할머니의 소원입니다.
할머니 이거 먹고 싶어. 할머니 저거 주세요. 이거 말 듣는 거. 다른 거 없어요. 제 희망은 그거죠 뭐.
여러분, 진호가 FM 송수신기를 지원받아 일상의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따뜻한 손길을 전해주세요.